안녕하세요. 개미투자자 중온입니다. 이번 영상은 단타 매매 일지입니다. 삼월 삼일 첫 매수 종목은 구영테크입니다. 매수 관점은 상승했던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었고 분봉상으로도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 중인데 앞선 이 거래일 동안 가파르게 상승했던 모습에 오늘 조금은 더 올라갈 듯 보여졌고 운 좋으면 오천 원 선까지도 갈 수 있을 듯 보여져서 매수해 보았습니다. 매수 이후 생각보다 약한 모습에 분할 매도하여 삼 점 구삼 퍼센트 삼만 구천백팔십사 원 수익 실현하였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대유에이텍입니다. 매수 관점은 상승했던 주가가 횡보를 하였고 횡보 구간 고점을 뚫는 듯 보여졌고 분봉상으로도 첫 봉의 음봉보다 두 번째 양봉이 월등히 강해 보였고 이번 봉 눌림 이후 상승할 것 같아서 분할 매수해 보았습니다. 매수 이후 생각과 다르게 흘러내렸고 손절가인 기준선을 이탈하여 매도하였습니다. 마이너스 삼 점 공사 퍼센트 육만 사십칠 원 손실입니다. 세 번째 매매 종목은 인포마크입니다. 매수 관점은 관점이라기보단 앞선 두 번의 매매로 수익보다 손실이 커져서 그냥 만회하고 싶은 마음에 산 것 같습니다. 주가는 삼각수렴 중인데 삼각수렴 고점까지 막연하게 갈 거라고 생각하고 매수를 한 듯합니다. 매수 이후 상승했다면 찍기를 잘한 것이겠지만 역시나 상승하지 못하고 거래량 없이 흘러내렸고 생각해둔 손절가를 이탈하여 매도하였습니다. 마이너스 삼 점 이칠 퍼센트 십만 천사십사 원 손실입니다. 삼월 사일은 경남스틸을 매수하였고 매수 관점은 상승 이후 고점에서 횡보 중인데 분봉상 첫 음봉에 비해 두 번째 양봉이 월등히 강해 보였고 전일 분봉상으로도 매집봉이 있으니 정고점인 삼천 원까지 한번 상승할 듯 보여져 매수해 보았습니다. 매수 이후 살짝 상승했다가 빠지는데 바로 자르지 못하여 손절가를 고가급 놀이 저점 부근으로 생각해 두었고 살짝 근접했지만 바로 회복하여 장 마감하였습니다. 삼월 오일 아침부터 조금씩 밀리는데 어제 저가 라인을 이탈할 듯 보여져 매도하였습니다. 마이너스 오 점 공팔 퍼센트 십오만 이천이백십일 원 손실입니다.
다음 종목은 이아이디입니다. 매수 관점은 하락하던 주가가 이백이십사 일선 장기 이평에서 지지를 받고 강한 상승이 나와주었고, 상승 이후에도 빠지지 않고 횡보하는 모습에 분봉상으로도 전일 종가 부근을 지지받고 양봉 전환하는 모습에 매수해 보았습니다. 바로 상승할 것을 예상하고 들어가서 이내 빠지는 모습에 짧게 잘랐습니다. 그리고 빠졌다가 다시 상승하는데 아, 내가 털렸구나 싶어서 다시 매수하였고 또 잘못된 예상이었다는 듯이 빠져서 손절하였습니다. 두 번의 매매로 마이너스 삼 점 오일 퍼센트 삼십일만 천구백칠십삼 원 손실입니다. 다음 매도 종목은 아이엘사이언스입니다. 이아이디 첫 손절 이후 아이엘사이언스도 수익권에서 다시 마이너스권으로 돌아서려는데 심리가 불안해진 상태에서 수익 났던 종목이 다시 마이너스가 되는 것을 보기 싫어 매도하게 되었습니다. 이 종목은 가지고 있으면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날 것 같았었는데 심법이 흔들려 팔아버린 느낌입니다. 영 점 구육 퍼센트 삼만 천팔백십구 원 약수익입니다. 다음 종목은 한솔로지틱스입니다. 매수 관점은 상승 이후 눌림이라 생각되었고 분봉상으로도 상승, 하락, 더 큰 상승, 작은 조정, 다시 상승할 듯 보여져 분할 매수해 보았습니다. 매수 이후 빠졌고 반등이 나오는 듯 싶었으나 다시 하락하는 모습에 매도하여 마이너스 삼 점 일사 퍼센트 팔만 팔천 원 손실입니다. 그리고 계속되는 손실에 수익을 내야 된다는 압박감과 흔들린 멘탈을 바로잡기 위해 어차피 잃는 돈으로 공부해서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단테님 브이아이피 등록을 하였습니다. 당분간은 브이아이피 리딩을 받으면서 기법 영상과 검색기로 공부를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